2월 12일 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11장 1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복음입니다. 복음의 소중함을 선포하는 본문인데 선포되는 언어가 매우 강하고 자칫 오해를 일으킬 만큼 거칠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복음이 우리 삶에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복음은 어떤 가치를 가지는 것일까요? 첫째, 복음은 삶의 평화보다 소중하다. 전쟁이 아니더라도 가족의 화목, 일상의 평화는 너무나 소중한 것인데 주께서 선포하기를 복음은 삶의 평화보다 더 소중하다 말씀하십니다. 34절에서 주님이 오신 것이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다고 하시는데 우리 모두 새겨서 읽어야 합니다. 복음 때문에 삶의 평화가 잠시 깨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복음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삶의 평화가 흔들릴 때 마치 십자가를 지는 듯하지만 그럼에도 복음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참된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라도 결코 복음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예수 복음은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하다. 사람에게 목숨만큼 소중한 것이 있을까요? 천하를 얻어도 목숨을 잃는다면 허사일 만큼 목숨은 소중한 것인데 주님을 위해서라면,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귀한 목숨마저 희생할 각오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복음이야말로 나에게 참된 생명을 선물하는 생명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복음은 나 자신을 지극히 존귀한 자로 빚어냅니다. 복음의 사람을 영접하는 것은 복음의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나아가 주님을 이 땅에 보내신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본래 비천한 존재였으나 우리 가운데 복음을 담으니 이토록 존귀한 자가 됩니다. 인생 최고의 보물인 예수 복음과 함께 행복하고 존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